그거 끝나고 나면 이제 수술장 가는 거야.
밥 안 먹어?
밥은 아침에 먹을 시간이 없고, 아침에 아침 첫 수술이 여덟 시부터 시작을 했거든, 하거든. 수술장에서는 무조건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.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면은 마지막 수술이 잘리는 경우가 있어. 시간이 너무 delay가 되면 마취과에서 마취 안 해줘. 진짜 운 좋은 날 빨리 끝났다 그러면 한 다섯 시면은 병동으로 올라올 수가 있어. 병동에 올라오면 이제 오후 회진을 준비해야 돼. 내일 수술을 위해서 오늘 입원한 환자들이 또 쫙 있어. 수술하는데 마취하는데 뭐 문제는 없는지 다 파악을 해야 되고, 그게 안 돼 있으면 해결을 해야 되는 거야. 어쨌든 심장병이나 뭐 폐병 이런 쪽 병력이 있으면 이거 마취가 가능한지를 미리 순환기내과나 뭐 호흡기내과 쪽 교수님 거기에 필요한 검사도 미리 다 해놔야 돼. 그 답을 그날로 얻어야지. 나 지금 말하면서도 지금 <laughs> 그때 기억에 어, 아, 좀.
피티에스디